안녕 친구들, 오늘도 쌤이랑 수학이랑 신나게 놀아보자. 오늘의 놀이는 뭘까요? 이야, 알록달록한 꽃들이 피었네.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 자, 여길 보면 짠! 이렇게 알록달록한 꽃들도 있어. 노란색, 빨간색, 분홍색, 그리고 노란색 나비들도 있지. 그리고 이렇게 숫자 카드들도 있어. 근데 옆에를 보니까 구멍이 있는 게 쏙 보일 것 같은데 망원경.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러 가지 숫자 카드, 또 블럭들이 같이 있는 여러 가지 카드들이 있어. 우리 이 숫자들을 순서대로 한번 똑같이 나열해볼까? 1, 2, 3, 4, 5. 이 순서대로 한번 놓아볼 거야.
1, 2, 3, 4, 5.
짠! 오호호! 아이, 바닥이 흔들리니까 이렇게 다 숫자들이 엉망이 됐잖아. 그래서 이 숫자들이 순서대로 잘 묶여 있을 수 있도록 짜자잔! 끈과 바늘을 준비했지.
자, 다시 연결 연결. 쏙, 짠. 이 구멍에 쏙 넣어주는 거야. 쏙, 뿅, 쏙, 쏙, 뿅. 칙칙폭폭 뺑. 야호! 숫자 기차들이 완성되었지.
그리고 이 카드들을 보고 여러 가지 모양들, 색깔들을 이용해서 패턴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의 꽃블럭들이랑 나비들을 쏙쏙 칙칙폭폭 이어주는 거지.
꽃 하나, 나비 하나, 꽃 하나, 나비 하나.
자, 마지막 하나까지 쏙 이렇게 넣어주면 예쁘고 알록달록한 나만의 색깔 목걸이, 패턴 목걸이도 만들어 볼 수 있지. 이번에는 이 숫자 블럭만큼 꽃블럭을 한번 끼워볼 거야.
1, 1은 꽃블럭 하나. 짠! 숫자 1이랑 꽃블럭 하나 똑같다. 숫자 2랑 꽃블럭 하나, 둘 하면은 숫자 2랑 꽃블럭 2개 똑같다. 5, 5는 4, 가자! 짠! 이렇게 꽃까지 똑같다!
이렇게 수와 양을 비교하는 건 우리 5호에서 또 만나볼 수 있으니까 기대해줘. 그리고 이 블럭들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 볼 수도 있다고. 먼저 이렇게 종이랑 색연필을 준비해주고 짠! 예쁜 꽃밭이 있는 집을 그려줄 거야.
먼저 빨간 꽃. 짠! 짠! 하늘에는 나비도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지. 나비야, 나비야, 나비 세 마리! 또 핑크색 꽃, 분홍색 꽃도 슝.
짜잔! 어때? 쌤이는 예쁜 꽃밭이 있는 멋진 오두막집을 지었어. 먼저 빨간색 꽃을 중심으로 왼쪽에 있는 것은 분홍색 꽃, 또 오른쪽에 있는 건 집, 그리고 밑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것은 우리 꽃이 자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뿌리를 그려놨지. 그럼 마지막으로 꽃 위에 있는 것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나비! 나비들이 이렇게 꽃 위에 있지. 이걸 바로 위치 또는 방향이라고 한대. 이번에는 점점 점점 커지는 수, 또 점점 작아지는 수로 한번 알아볼까? 여기 보니까 여러 가지 과일들이랑 숫자 카드들이 같이 있네. 먼저 사과가 3개가 있어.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 더 큰 수는?
4! 숫자 카드 4랑 쭉 연결이 되는 거지. 그렇다면 바나나! 바나나가 4개가 있네. 이것보다 1 큰 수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띵동! 맞아 맞아. 숫자 카드 5. 이거랑 쑥 연결해주는 거야. 이번에는 작아지는 수로 한번 알아볼까? 이번에는 수박이 2개가 나왔네. 그렇다면 이거에서 하나 작은 수는 1! 숫자 카드 1이랑 쭉 연결해주는 거야. 나머지는 한번 너희들이 해봐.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는 수, 또 점점 점점 작아지는 수는 우리 9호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기대해줘. 자, 이제 한번 게임을 해보자. 여기 보니까 꽃들이 사라져가지고 나비들이 집에 가는 길을 잃어버렸나봐. 나비들은 꽃냄새를 찾아서 집에 찾아갈 수 있대. 우리가 나비들이 집에 찾아갈 수 있도록 꽃을 한번 만들어주자. 먼저 이 숫자 카드들을 짠! 이 게임 주머니에 넣어줄 거야. 오늘의 게임말은 길을 잃어버린 나비! 나비를 출발에 딱 올려놔주고 이렇게 꽃들을 색깔별로 모아놓으면 게임을 할 준비가 모두 끝났어. 이제 주머니에서 카드를 하나씩 쏙 빼가지고 나오는 수만큼 나비가 이동하는 거야. 내 카드는 2가 나왔어. 하나, 둘! 똑같은 색깔의 꽃블럭을 쏙 올려주는 거지.
짠!
만약 나비가 다 집에 도착하지 못했는데 숫자 카드들이 다 사용됐다면 다시 한번 주머니에 쏙 넣고서 게임을 진행하면 돼. 자, 누가 누가 먼저 나비를 집에 빨리 데려다 주는지 게임을 해보는 거야. 그럼 준비 시작!
짠! 3이 나왔네. 하나, 둘, 셋, 3. 활활 날아라. 5, 4, 뿅. 이번엔 5가 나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5. 날아, 날아, 날아. 하나, 둘, 셋, 넷. 네, 그래서.
야호! 드디어 나비가 집에 도착했어. 너희들이랑 같이 게임하니까 더더 재밌는 것 같아. 그럼 다음에도 쌤이랑 수학이랑 신나게 놀아보자. 뿅뿅!